야, 이것도 괜찮더만. 백사십까지는 좀 나오네. 백사십일부터는 안 나오네. 우선 여러분 이거 하나만 우선 사보자. 야호! 이거 질러가지고 십구 퍼 한번 까가지고 십구 퍼에서 일 퍼센트 뚫은 다음에 개지리는 거 뽑아야지. 아이엠 설계 뽑아야지. <laughs> 예? 하필 열여덟 개요? 나이스 백 개! 이거지! 아, 열아홉 개 많이 했는데 이거 한번 해볼까? 자, 이거 한번 해보자. 재미 한번 보자! 밀러랑 레... 레반, 어, 재미 한번 꺼지세요. 네. 이득인데? 육천억인데요, 여러분들? 그 다음 너 누구야? 아, 스페인 누구야? 센터백이요? 설마 이에로, 예? 어? 뭐야 이거? 이거 앵커긴 한데 잠시만, 뭐야? 영 점 칠 퍼? 어, 뭐야? 야, 이거 잘 먹는다! 백삼십육이랑 백삼십칠만 안 걸리면 된다고? 이탈리아 센터백. 아, 설마 칸나바로는 아닐 거 아니야. 바르찰리. 어? 야, 여러분 지금 삼만 원 질렀거든요? 삼만 원에 거의 이조를 먹었는데? 아, 나 이거 못 참게 하네 이거. 잠시만. 나 부계정에 이거 안 했잖아. 일 단계 안 했잖아. 이거 만약에 일 단계 안 열려있으면 여러분 할만한 것 같아요. 일 단계 안 열려있으면은 그걸 할 수 있거든. 추가 보상으로 먹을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야, 이거는 못 참겠는데? 십구를 하도 사람들이 많이 까가지고 이제 십구를 조금 너프 시켰을 거, 너프 시켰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여기선 여러분 사십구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돼, 나이스! 오늘도 백 개 먹고 가고요. 잠시만, 야, 이거 오늘 사십구로 이득 보나? 오늘은? 백짜리 이거 하나 뜨면은 사십구 두 개 깐다고 쳐봐. 방금처럼만 뜨면은 일조 이천억을 먹는 거잖아. 쳤는데? 어떻게 되냐 이거? 야, 개오질 것 같은데 부계하는 분들 이거? 나이스! 아, 너무 좋아요. 지금 백 개가 세 번째. 어? 잠시만, 오늘 난 사십구의 날인가? 와, 뭐야! 십만 팔천 원 질렀는데 지금 거의 육백 넘게 먹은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거? 와, 여기서 또 먹었어. 야, 몇 개야 이거? 십만 팔천에 구백 개 먹었는데 이거 맞아? 가보자! 십일만 원으로 어떤 거 나올까요? 자, 오늘은 사십구가 운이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사십구로 한번 쭉쭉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자, 누구세요? 엘비. 자, 와, 이거 리세 아니야? 리세 백삼십팔 나이스. 육천칠백팔십오? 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뜨냐 나 이거? 오늘 뭐야? 나 오늘 운 왜 이래? 프랑스 씨에프? 그리 와, 뭐야? 야, 나 이거 백삼십육이랑 백삼십칠이 안 나오는데? 형님 한번 던져보세요 상한에. 네덜란드 센터백 메뉴면은, 아, 이게 조금 에바네. 원래 이런 게 나오는 건데 지금까지 너무 잘 뜨긴 했어 솔직히. 나도 인정. 음. 자, 그 다음은 누구야? 포르투갈 씨에이엠 음, 맨체스터 시티 베르나르도 실바 백삼십칠. 아, 자, 아, 로버트스. 아, 자, 갑자기 또 안 나오기 시작합니다. 안 돼요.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프랑스 씨에프야 또? 씨디엠? 캉테 백삼십칠. 아, 어허허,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안 돼요. 지금 배율이 낮아지고 있는데, 아, 마레즈가 떴네요. 어어, 이러면 안 돼. 어, 지금 벌써 이조 먹긴 했는데. 스페인 센터백. 아, 이로 나이스! 이거지. 이엘오. 오, 이엘오. 이조 팔천억 돌파입니다, 여러분들. 자, 잉글랜드 엘비. 당신은 위기. 예, 백, 천오백. 자, 원래 십만 지르면 한 육백 정도 먹는 거잖아요. 그러면 한 삼백 남을 때까지 해보자. 아, 삼백까지. 한 삼백오십까지만 해보고 이거 두 개만 더 까보고 거기에서 한번 계, 계산을 한번 해보자. 음. 자, 비니시우스 주니어! 나이스! 육천이백팔십억. 발롱 삼백은 안 합니다. 스페인 센터백? 씨디엠 부스케츠. 아, 보통 이거 첫 십만 원, 십일만 원 지를 때 제가 알기로는 육백 장 정도 얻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지금 내가 지금 육백 개를 안 썼네? 하나 더 쓰면 딱 육백 개 정도인 거잖아. 그치? 스페인 알비 카르발 몇이야? 아, 일칠사. 자, 이러면 제가 여러분 육백 장 정도 지금 쓴 거야. 지금 제가 사조를 얻었거든요, 여러분들. 야, 십만 원에 사조야? 사천조야? 사, 아, 사천배야, 사천배. 근데 여기서 지금 아직 더 남았어. 사실 나 원래 배율로만 해도 사천배인데 지금 전엔 잘 뽑아가지고 더 뽑을 수 있어. 이게 말이 안 된다. 그러면 조금 더 까보자. 자, 지금 사조 천육백억? 프랑스 씨디엠 캉테요. 아, 일팔이. 아, 세 개 한 번에 가자고? 아니, 다섯 개 한 번에 갑니다. 이게 바로 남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 이원상, 어, 리언십 상 남자지. 자, 다섯 개 가자! 비싼 거 주세요! 백사십 넘는 거 이탈리아 비알리 가자. 알비. 어, 잠브로타다! 잠브로타 이번에 괜찮게 나왔는데, 성네? 나이스! 백삼십구 잠브로타. 우와! 야, 일조야! 미쳤는데, 이거? 와, 개달다. 제 어, 엄청난 이 딸깍딸깍 클릭질을 보고 감탄을 하셔가지고 어 이거 오늘 맡겨야겠다, 오늘 글로리 맡겨야겠다라고 딱 생각을 하셨나봐요. 십만 원어치만 딱 우선은 한번 지르시는 것 같은데, 형님 이거 혹시 사십구로 갈까요? 십구로 갈까요? 오 헤이! 오? 와, 마지막에 하나 주네 겨우. 대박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백삼십팔 이상만 나오면 우선 게이득. 어! 키웰이다! 야, 키웰이면 여러분 백삼십팔이니까 육천이백억 확정입니다. 여러분들 육천칠백오십억. 나이스. 아주 개꿀따리. 나이스. 백삼십육이랑 백삼십칠만 피하자. 스페인 센터백 이에로 가자. 어? 살라? 살라 근데 오버롤이 와, 높구나. 나이스. 야, 뭐야, 지금 이 연속 백삼십팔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 누구야? 아레지요. 네, 일오일이요. 그 다음 독일! C 아씨, 밀런 줄 알았잖아 이 자식아. 어그로 꺼져! 어그로 나가! 아이씨, 왜 그래? 그만. 아이씨. 센터백! 씨엠? 어, 아, 코케 뭐 대포 이런 게 코케가 아이씨. 아, 제발요. 백삼십팔짜리 하나만 더 뽑게 해주세요. 제발! 잉글랜드! 알더블유 백만 넘어가자! 씨엠이 핸더슨 이런 거 나온, 아, 밀너. 아이. 지금 그러면 여러분들 이천삼백 배 먹긴 했는데 삼십팔 개니까 이거 이거는 십구 두 개 가면 되겠네 그러면. 이러면 당신 득이야! 에프씨 비싼 거 가자! 스페인! 누구야 알더블유! 네. 이래서 십만 원에 그래도 이조 오천억 먹었네요. 이조 오천억. 나쁘지 않은데요, 근데 형님? 괜찮게 먹었는데 백 하나 뜬 거 치고는 잘 나왔는데? 야, 근데 여러분 사십구짜리 괜찮다. 형님 이것도 돌릴까요? 어, 둘 다 돌려도 될 것 같은데요? 딸키. 아, 바로 그냥 아, 일조 삼천육백억. 아, 까비. 아, 오늘 좀 괜찮은데? 오늘 이 손발이 좀 좋은데 여러분들?